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비상교육이고, 예.
네.
만 사백 원이고 이십 퍼센트입니다.
만 사백 원이요?
네.
아,
아, 오래됐어요.
네, 오래됐겠네.
한 이 년 됐,
음.
이 년 됐는데 이거를 추가 매수를 해서 반등 오면은 그냥 손절을 할까 이렇게 생각을 중인데 어떻게 됩니까?
추가 매수는 한 어느 정도까지 가능할까요? 지금 이십 퍼센트다 보니까 이게 가격이 많이 벌어져 있는데 가격을 그만큼 많이 낮추려면은 이십 퍼센트보다 훨씬 많은 걸 더 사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 정도로 할, 할까 싶은데요.
지금 여기서 이십, 어. 근데 그 정도로 사기에 이 기업이 그렇게 단단하게 내 이 자산을 지켜줄 수 있을까라는 것도 한번 고민해 봐야겠죠. 그렇죠?
그렇죠.
어, 내가 비중이 제 자산이 오십 퍼센트나 들어가는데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같으면 정말 큰 돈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데서 이 기업이 그 내 자산을 안정적으로 지켜주고 흐름을 만들어줄까라고 하면 테마주예요.
아, 예. 예.
그러면 교육 관련된 이슈가 확실하게 부각되고 올라서줘야 되는데 얘는 교육 관련된 이슈가 시장의 어떤 거의 주도주가 되는 정도의 느낌이 와야지만 시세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 예. 예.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좀 비효율적으로 좀 생각이 되네요.
예. 예.
교육 테마나 이런 데 부분들이 있고 올해 이제 실, 그 작년이죠.
예. 예.
작년 실적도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굳이 거래도 너무 없고요.
예.
이거 더 사지 마세요.
예.
예, 그 이십 퍼센트를 다른 데로 가는 게 낫죠.
아, 그럴까요? 예.
차라리 다른 교육주 중에 좀 활발한 쪽으로 차라리 사놓고 교육주와 같이 오를 때 그쪽은 수익되고 여기에 손실분을 거기서 커버하는 게 더 낫다라는 거예요.
아, 예.
굳이 여기에 늘리지 마세요.
아, 그래. 예.
아시겠죠? 어, 이건 늘리지 말고 그냥 홀딩 의견 교육 테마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 팔 필요는 없고요.
아, 아, 예, 예. 네.
재무 리스크가 그 이익이 감소했다는 거지 회사가 어떤 큰 문제가 있지는 않습니다.
예.
어, 자본금도 좀 많이 안정적으로 유보금 현금성 자산이 있어서 부채도 적고, 예, 다만 수익성이 좀 낮은 소형주니까 테마 이슈를 좀 기다려보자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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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홀딩 의견 드리지만 추가 매수는 하지 않는다.
예. 예.
다른 쪽에 어, 분산 투자하자. 이렇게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얼마 정도 오면은 혹시나 손절할 수 있을까요?
손절이라는 개념성을 본다라면은 과거에 좀 시세를 줬던 저는 한 팔천 원 정도가 맞을 것 같아요. 팔천 원에서 더 갈 수도 있겠지만 이 팔천 원, 구천 원, 만 원 사이 정도 여기에 시세 접근했을 때 그 자리에서 끝이 난다, 아니다라는 그 그때 시장의 이슈가 얼마나 이 교육이나 테마성에 강하게 유입되나 개별이든 그걸 좀 더 봐야겠죠.
아, 네. 네. 예. 예.
그래서 일단 팔천 원 정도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고 홀딩 의견 드릴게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